오늘은 바위솔을 심었습니다. 솔방울 바위솔을 이렇게 심었고요. 이 자구들이 이런 데서 많이 생겨가지고 이걸 띄어서 쭉 다 이렇게 심었어요. 다. 솔방울 바위솔을 집중적으로 심었습니다. 이게 자구가 날 때 이게 띄어서 이렇게 띄어서, 솔방울 바위솔은 이렇게 자구가 그 이름 그대로 솔방울처럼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꽂아주면 이렇게 이제 꽂아주면 거꾸로 됐네요. 이 거꾸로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이쪽처럼 돼요. 또 이것도, 네, 이거 심고 또 여기다도 심고요. 여기다도 심고, 네, 이쪽다도 심고요. 이렇게 굉장히 많이 심었어요. 저쪽도 또 심었고요. 네, 심었고, 이거 이제 다음 주에 이거 좀 띄어서 자구를 다음 주에도 또 좀 심어야죠. 띄어서 자구들을. 예. 연화바위솔도 뭐 이거 절정에 달했는데, 연화바위솔들이, 바위솔들이 이제 제일 예쁠 때죠. 이것도 다음 주에 이제 이것도 좀 자구를 띄어서, 예, 하나 더 만들까 해요. 하나 더. 이제 솔방울바위솔을 좀 많이 번식하려고 그래. 일단은 잘 되니까 여기가 보세요. 솔방울바위솔도 너무 잘 커요, 아주. 예. 다른 것도 연화바위솔도 잘 되지만 솔방울바위솔도 잘 크더라고요. 여기도 솔방울바위솔 심었고요. 진짜 많이 심었네요. 예.
마늘이 올해는 조그만해요. 이렇게 뭐가 잘못된 건지 씨알이 조그만해. 마늘은 큰 거 심었는데 작년에는 컸었는데, 작년에는 최소한 요 정도는 됐었거든요. 요 정도. 네. 올해는 적어. 한 접 반을 심었거든요. 근데 죽지는 않고 수확은 다 했는데 알맹이가 적어. 씨알이. 밀어야 할 것 같은데.
그러면 두 개만 싣고 가. 나 이거 일해야 돼. 다시 콩콩 안 해.
담아내기하고, 담아내기 이거는 크죠. 굉장히 크죠. 빨간 담아내기.
왜 빨간 보라.
요거는 하얀 거. 큰 거는 큰 건 큰데 적은 거는 이렇게 적어요. 마늘도 큰 거는 크고 적은 건 적고, 뭐 개판 5분 전. 관리기가 너무 좋아요. 이런 거 싹 이렇게 베버릴 수 있어서, 예, 풀을 싹 죽이고. 내년에는 여기다가 마늘을 심으려고 그래요. 여기다가 물 적당히 나오는 것 같아?
물은 나오는데 고구마 순 많아서 어떻게?
그냥 대충 아무데나 꽂아놔 그냥.
이렇게 지금 고구마 심고 있어요. 고구마. 진짜 고구마 순이 너무 많네. 이거 이렇게밖에 안 팔았잖아. 조금만 사올 걸 그랬나?
10,000원어치밖에 안 팔아가지고. 양쪽이 두둑 아닌 곳이 다 심어야겠네.
응. 이런 것도 차 토란을 진짜 많이 심었네요. 세 두럭을, 한 두럭을 더 만들었어요. 여기 너무 촘촘해 가지고 토란을 올해는 진짜 많이 심었는데 이거 뭐 다 먹지도 못하더라고요. 이렇게 많이 심어도. 일단 심어 봤어요. 그냥 뭐 관리기가 있어서 좀 편해요. 옛날에는 막 꽃갱이로 이렇게 파고 해서 힘이 들었는데 관리기로 이렇게 밀으니까 뭐 심기가 좋네요. 네. 오이도 이렇게 열렸고요. 오이가 예, 많이 심었는데 이쪽은 좀 시원찮고요. 오이들이 이쪽은, 저쪽은 잘 되고 그러네요. 뭐 그것도 또 뭐 거름을 많이 주긴 했는데, 예. 작년에 한 2배는 더 심었어요, 토란을. 그리고 고구마도 이렇게 심었는데요. 너무 많이 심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줄기 먹으려고 그래, 줄기. 여기는 이렇게 땅이 좋질 않아서 고구마 밑이 길쭉하니 들어요. 동그랗게 드는 게 아니고. 그래서 해년마다 이게 심어서 줄기 먹어요, 줄기. 고구마 줄기. 땅 속에 있는 고구마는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 예. 이렇게 쭉 심었어요, 그냥. 예. 스프링클러를 돌렸더니 이런 그 고추나 이런 그 옥수수들이 확연히 더 컸네요. 많이. 물이 그동안 없었어요. 네. 물이 그동안 부족했어요. 담아내기하고 여기는 마늘을 심었던 곳이에요. 마늘 캐버리고 이걸 심었습니다. 지금 관리기가 있으니까 이것도 하는 거지, 이게 사람이 이제 작년처럼 파서 하면 이거 못 심어요. 이렇게 많이 절대로 못 심죠. 관리기로 싹 밀고 하니까 빠르더라고요 좀.
네, 감자는 이제 좀 늦게 심었어요, 감자를. 그래서 지금 시원찮습니다, 상태가. 상치는 이쪽에 좀 심어서 지금 계속 먹고 있고요. 아, 관리기를 진즉 살 걸 너무 편해요. 이렇게. 아참, 이거 진딧물도 줘야 하는데 이거 약 사왔어요. 이게 복숭아가 달려 있잖아요. 근데 떨어져요. 그래서 진딧물 좀 주려고요. 진딧물이 아니라 복숭아 이렇게 안 떨어지게 하는 약이 있더라고요. 뭐 약방에 가니까 이거 몇 개 안 달렸지만 이거라도 안 떨어지게 약을 좀 주고 가야죠. 여기도 이렇게 관리기로 싹 밀어버리니까 아주 좋아요. 요거를 이제 망을 사왔으니까요. 망을 사왔으니까 다음번에는 이제 망을 갖다가 쭉 치려고 그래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망으로 이거 걷어버리고.
지난주에 화려하게 폈던 게 이제 다 시들어졌어요. 비가 오면 좀 어쩔지 몰라도. 이거는 꽃을 피네요. 이렇게 노란 꽃. 지금은 이렇게 우물어들었는데요. 요것도 꽃이 맺어 있잖아요. 아까 낮에는 활짝 폈던데 저녁에는 우물어들더라고요. 이것도 좀 쳐주고. 여기 얼음이 이렇게 이제 선명하니 보이죠? 얼음이. 얼음, 얼음. 여기도 하나 있고요. 얼음. 그 나무들을 싹 가지를 한 3주에 걸쳐서 쳤더니 그래도 정리 정돈이 됐어요. 전동가위 덕을 많이 봤죠. 충전식 전동가위 없었으면 이거 다 못해요. 가위로 자르려면 굉장히 힘들죠. 이것도 그냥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고요. 여기도 좀 정리했고, 뭐 깔끔하지는 않는데, 이런 데도 좀 정리했고, 장미들이 이제 뭐 볼품이 없어요. 이제 장마지면 좀 많이 자라가지고 이걸 덮었으면 좋겠네요. 여기도 풀을 좀 뜯어줘야겠. 이런 것들이 다 거름을 먹어요. 풀을 안 뜯어주면. 다 이제 시들었어요.
코스모스를 윗대가리를 싹 쳐버렸어요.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쳐버렸어요. 더 못 자라게. 그냥 분재처럼 나지막하니 이렇게 자라게 놔두려고요. 이 너무 웃자라면 바람에 쓰러지기도 하고, 작년에 해보니까 이게 잘라줘야 할 것 같더라고요. 네, 버드나무도 대가리들 싹 쳐버렸고요. 이제 막 비가 안 오니까, 네, 그냥 오늘도 매줬는데 비가 안 오니까 가을에 이게 단풍 든 것처럼 일어나요. 바위솔들이. 비가 안 오고 깡 마르니까 바위솔들이 단풍 들은 것처럼 이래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나을지도 몰라요. 자꾸 비 오고 하면 이 물로 터져 가지고요. 특히 이게 연화바위솔들 주저앉아 버려요. 이렇게 깡 마른 게 나아요. 보기도 좋고. 이쪽도 좀 횡하니 쳐버렸어요. 이거 그냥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엄나무도 이렇게 높이 올라간 거 싹 잘라 버렸고요. 네. 이런데도 싹 풀을 매주니까 깨끗하네요. 네. 깨끗하고 가지치기를 하니까 어느 정도 질서가 잡혀 있어요. 지금 감꽃은 엄청나게 열리는데 이게 다 감으로 연결되면 좋은데 떨어져요. 중간에 다 몇 개 안 달리더라고요. 감꽃이 지금 엄청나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. 보면. 야, 이 감나무도 진짜 엄청나게 컸네요. 그렇게 잘라줬는데 내가 이것도 진짜 엄청나게 잘라줬는데 진짜 잘 커요. 접시꽃도 이제 폈고요. 빨갛게. 이제 접시꽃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피겠죠. 아, 진짜 감나무들 완전 여기가 숲이 됐어요.
여기다가 뭐 평상이라도 만들어서 놓고 여기서 낮잠 자도 좋겠어요. 감나무 그늘에서, 이 감나무 그늘에서 예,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진짜 풀들 어마어마하게 잘해요. 자, 여기도 좀 맺었어요. 물 좀 줘야죠. 여기가 아주 양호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일단은 이것도 잘, 예, 이것도 아주 예쁘게 잘 되고 있어요. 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